뉴스 읽어드립니다. 오늘의 뉴스를 10분 만에 정리해드립니다.
오늘은 2024년 5월 29일 수요일입니다. 미국과 한국의 주요 뉴스를 읽어드립니다. 지난 2일 LA 한인타운에서 정신과적 문제로 가족이 병원 이송을 요청했다가 현장에 출동한 경찰의 총격에 사망한 한인 양용씨 사건에 대한 정의 구현을 요구하는 시민 집회가 오는 2일 열릴 예정입니다. 양용 정의구현 시민위원회 대책위원장 최응환 변호사는 범죄 기록이 전혀 없는 양용씨의 병원 이송을 돕기 위한 출동을 하면서 과연 경찰들이 양용씨를 보호하러 간다고 생각했을지 의문이 든다고 말했습니다. 시민 집회는 6월 2일 오후 2시 LA 한인타운 내 윌셔 잔디 광장에서 열리며 이번 사건에 대한 경찰의 공정수사를 촉구할 계획입니다. 이날 집회에서는 유가족과 함께 한인 커뮤니티와 다양한 아시안 아메리칸 단체들 및 소수의 인권 단체들이 연대 참여해 양용 씨의 비극적인 죽음에 대해 애도와 규탄의 목소리를 낼 예정입니다. 오레곤 주에서 80대 한인 여성이 치매 환자 요양시설에서 숨진 채 발견된 사건과 관련해 유가족이 요양시설과 주정부 복지부 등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오레곤 현지 언론들은 지난해 12월 포틀랜드 인근 샌디 지역의 nursing home인 마운후드 시니어 리빙홈 근처에서 숨진 채 발견된 83세 한인 현기순 씨의 유가족들이 시설과 주 정부 당국을 상대로 1,000만 달러의 소송을 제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유가족들은 매월 9천 달러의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양로시설에서 허술한 관리 체계로 인해 치매를 앓던 어머니가 숨졌다고 주장했습니다. 현 씨는 시설에 입주한 지 만 하루도 되지 않은 상태에서 사라져 실종이 됐고 지난해 크리스마스 당일인 12월 25일 인근 숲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현 씨가 발견된 곳은 너싱홈에서 800피트 떨어진 곳이었으며 사망 원인은 저체온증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성추문 입막음 돈 의혹으로 재판에 넘겨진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유무죄를 가리기 위한 절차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재판의 배심원 12명은 뉴욕 맨해튼 형사법원에서 유무죄 평결을 위한 심의에 돌입했습니다. 배심원단은 앞서 재판에서 제시된 증거와 진술 등을 토대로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적용된 34건의 혐의가 성립되는지를 판단합니다. 유죄 또는 무죄 평결을 내리기 위해서는 12인의 배심원단 전원이 동의해야 합니다. 이르면 이번 주 내에 평결이 나올 수도 있으나 의견 불일치가 심할 경우엔 내주 이후까지 심의가 이어질 수 있을 전망입니다. 심의가 진행되는 동안 피고인인 트럼프 전 대통령은 법원 청사 내에서 대기해야 합니다. 평결 심의가 길어지면 트럼프 전 대통령이 법원에 발이 묶이는 시간도 늘어나게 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취재진의 테레사 수녀라 하더라도 이 재판을 이길 수 없다며 모든 혐의는 조작됐다. 이 모든 것이 조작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난민촌 공습으로 45명이 숨졌지만 미국은 아직 레드라인을 넘은 건 아니라고 평가했습니다. 백악관은 라파 중심지에 이스라엘 탱크가 들어갔다는 보도에 대해 확인되지 않은 정보라고 일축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작전을 펴는 건 주로 라파 외곽이라며 설사 탱크 한 대가 중심지에 진입했다고 해도 미국이 우려한 대규모 지상작전은 아니라고 두둔했습니다. 지난 주말 45명이 목숨을 잃은 라파 난민촌 폭격에 대해선 안타까움을 표시했습니다. 백악관은 미국이 우려한 대규모 지상작전을 편 건 아니어서 선을 넘진 않았다며 이스라엘에 대한 지원은 계속될 거라고 밝혔습니다. 유엔 안보리에서는 라파 문제를 논의하는 긴급 비공개 회의가 개최됐지만 결론을 도출하진 못했습니다. 한국 뉴스입니다. 북한이 남쪽을 향해 오물과 쓰레기를 담은 풍선들을 날려보냈습니다. 북한은 지난 27일 밤부터 남쪽으로 풍선을 날렸습니다. 북한과 인접한 경기와 강원은 물론 멀게는 경남 거창과 전북 무주에서도 풍선이 발견됐습니다. 북한이 살포한 풍선은 길이가 3에서 4m로 아래에 달린 비닐봉지 안에는 오물과 군복으로 추정되는 원단, 페트병, 담배꽁초 등이 담겨 있었습니다. 풍선에서 대남 전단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북한이 날린 풍선이 관측된 그제 밤 11시 반쯤 경기 일부 지역에는 재난문자가 발송됐습니다. 공습 예비 경보라는 영어 문구까지 담기면서 일부 시민들은 놀랐습니다. 한국군은 대남 풍선은 국제법 위반으로 우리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행위라며 반인륜적이고 저급한 행위를 즉각 중단하라고 경고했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북한이 우리 국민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정부가 과연 동요하는지 등을 테스트하고 싶어하는 것 같다며 침착하게 대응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채해병 사건 조사 기록을 해병대 수사단이 경찰에 넘기던 날 윤석열 대통령과 이종섭 당시 국방부 장관이 세 차례 통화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해 7월 28일부터 8월 9일까지 13일 동안의 이종섭 전 장관 휴대전화 통신 기록을 입수해 분석됐습니다. 이 전 장관은 이 기간 동안 대통령실, 정부 여당 고위 관계자들과 최소 40차례 이상 문자와 전화를 주고받은 걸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이 전 장관 측은 국방부 장관이 대통령실 관계자, 국무위원 등과 통화한 걸 이상한 시각으로 보면 곤란하다며 의혹의 눈초리를 받을 부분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남부 캘리포니아 선선한 날씨 보이겠습니다. LA와 오렌지 카운티는 낮 최고 기온은 72도, 밤 최저 기온은 58도 예상됩니다. 밸리와 인랜드 엠파이어 지역 낮 최고 기온은 78도, 밤 최저 기온은 56도 전망됩니다. 해안가 지역은 낮 최고 기온 65도, 밤 최저 기온 55도 예상됩니다. 산간 지역 낮 최고 기온은 74도, 밤 최저 기온은 39도, 사막 지역은 낮 최고 기온은 91도, 밤 최저 기온은 59도 전망됩니다. 오늘의 뉴스 읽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